안소니! 그렇게 나는 병원인가? 나도 가는 건가? 죽음의 사진 오빠자! 안 돼, 안소, 안소니를 데리고 가지 말아요. 안소니를 데리고 가지 말아요. 그는 좋은 조무사였어요. 안 돼. 자, 환자분 치료하죠. 어, 진찰대 환자 받기. 이거 뭐지? 자, 우리 치료해보자꾸나.
Kilka Van two with
환자의 눈을 보겠어? 그, 넌 누구니?
Chilo Lift.
간호사야. 난 의사란다.
Tao?
저리 비켜주련?
Oh.
이건 뭐지?
Shenzel de Poshma?
오케이. 눈을 검사하고요.
Goem de Bernoy.
면봉으로 환자의 표본을 얻고요.
Jizu Zagu Ganj.
이번에는 약간 수술하기가 쉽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Anshibi? Huh? Ah. Brif.
그러니까 의사인데 옷이 아직 안 바뀌었어.
Flamo e Brifna Jafandra.
그리고 환자의 아, 엑스레이로, 애기를 엑스레이로
Teebs.
Shefanaz Nab.
스캔하래요. 자, 우리 애기 엑스레이 좀 해볼까? 내가 의사니까 나, 나 말고 의사가 또 없네. 원래 의사가 한 명씩 있었는데. 음. 우리 애기 몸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질병의 가능성이 있대요. 자, 이리 오렴.
Sinabwa Kobib.
어, 어, 우리 똑같은 애 있네.
Duma Flizza.
이리 오렴. 그때 셀카가 영정사진이라고? 후덜덜. 자, 우리 체온을, 체온을 재볼까? 우리 애기.
Yanasep. Sinjira Kanku.
자, 체온 재자, 애기야. 집중하렴. 왜 이래, 왜 이래? 집중 안 해?
Yaba.
자, 아. 음, 그렇지.
Uh-huh. Feferu.
오케이. 이제 다른 게 떠야 돼.
Quinarb.
다른 게 떠야 되는데.
Abana Plerum Ganira.
뭐가 뜨지, 이제? 환자의 귀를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의 귀를 보겠어? 넌 어리기 때문에 너도 조명이 통과되겠지? 머리가 어지러워하네.
Cranch.
자, 귀를 좀 볼까?
Emoiful.
어, 어, 통과가 안 되잖아.
Uh-huh. Ruzarza.
귀지가 상당하구만.
Sajambu Karu.
환자의 표본을 분석하기가 있어요. 표본을 뗐으니까 그럼 한 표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병원에서 가장 높은 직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내가 제일 열심히 해야 돼. 좋아. 저번처럼 또 약간 위급한 환자가 온다면 수술이 뜰 것 같아요.
Chilurba Kitsune. Zimze Pohaven.
그쵸?
Nuloi Sawata.
그런 손님이 한 명쯤은 또 다시 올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h, let me skip a row.
오케이, 분석 완료했는데 전염성 질병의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하는, 합니다. 전염성 질병. 적당한 진단. 망상병. 어, 한 번에 나왔네요. 애기야, 너는 망상병이란다.
Flamo, e.
Brifna Jafondra.
걱정하지 마렴. 이 아저씨가 너를 치료해줄 거야. 옆에 항아리는 이제 죽었던 안소니의 항아리죠. 자, 자, 약을 먹으면 어? 적절한 치료를 받기 위해 기다리다가 떠났대요.
Ah, <laughs> Yanabi.
본 엠마가. 아니, 니, 니들이 아는 거를 나보고 뭐라고 하면 안 되지. 아니, 얘 그 외계인 아니야? 외계인이랑 얘도 또 아파? 나 좋아하나? 나한테 수작 부리러 오는 거 아니야?
Aspa.
Darboy.
아, 새로운 간호조무사네요?
Delse Yispa.
Ah, Wissadib.
어, 아주머니.
Umate.
또 가시는 거 아니야?
Oh.
Soybriff.
아, 우리 불쌍한 존. 자, 존을 애도하는 것도 좋지만 환자를 치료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어, 약간 부잣집 도련님 같이 생긴 너를 검사해주겠어? 어, 열이 나네요. 아, 뜨거워.
Moni up.
자, 눈을 볼까?
Oh.
오케이, 오케이. 어, 진정하렴, 진정하렴.
Oh, and a boy. Ugh.
자, 진정하렴. 자, 너의 신체를 테스트하겠어.
Uzarza. Sajumbo Karu.
어, 신체를 스캔하겠어. 어, 뭐야. 닥터박! 상태가 심각한 환자가 들어왔어. 당장 이 환자를 치료해야 된다고. 어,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따운 여성분이시네요. 제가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술하는 걸 끝까지 볼 수 있겠네요. 자, 다들 비켜주세요. 이 환자는 제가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당신을 제가 치료해드리도록 하죠. 클럽에서 놀다가 심하게 취한 모양이군. 좋았어. 이 수술은 내가 집도하도록 하겠어.
Ah. Murnau. Bona.
자, 환자분 누워주세요.
Calgaloo.
저를 믿어주시고. 자, 수술 시작합니다. 자, 자, 수술. 셀카. 어, 어, 셀카 잘 나왔어. 각도 좋고.
Hmm.
자, 본드 뿌리고, 본드 뿌리고, 본드 뿌리고, 본드 뿌리고. 자, 믹서기, 돌, 돌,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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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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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돌, 아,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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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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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들어가.
Refalu. Uh-huh. Oh, Abba. Sak.
자, 토마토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장!
Uh-huh.
어, 심장 안녕? 어머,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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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Banu! Banu!
나 다시 넣어, 다시 넣어. 자, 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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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붙여야지, 심장 붙여야지!
Uh, Senjiba.
심장 붙여야지, 심장 붙여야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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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수 있어! 자, 믹서기!
Ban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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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시.
Hmm.
자, 토마토를 꺼내야 돼! 아, 몸속에 장난감을 꺼냈어.
Hmm.
자, 자, 붙였으니까 다시. 자, 뺐으니까 다시 넣고 붙이고.
Calgalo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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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좋아.
아주 성공적이었어.
Ah.
수술이 성공적이었습니다.
New.
올바른 진단 덕분에 혜진은 수술대 프랭클린 니콜의
Ah.
Desamba.
병을 성공적으로 치료했습니다. 환자분 다행입니다.
Ah, Taranga.
몸속에 있는 장난감을 성공적으로 꺼냈습니다. 중간에 심장을 꺼낸 건 저의 서프라이즈니까 놀라지 말아주세요. 어, 좋습니다. 음, 좋군. 아주 뿌듯해요. 헉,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 야근하도록 할게요. 시간이 약간 그, 그게 걸리, 많이 걸리네요. 수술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환자가 떠났습니다. 음, 왜 그걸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자, 하루에 한 명씩 오는 거 보니까 한 삼 일 걸리겠네요.
Uh, Ivasa.
자, 자, 우리 신체 한번 심장 박동수를 체크해볼까?
Yabankwa. Oh, Kanopstu.
음, 자, 다시 숨 참고.
Feferu.
어, 잘했어.
Inasep. Sinjira Kanku.
Mm-hmm.
그 다음에 너의 체온을 재겠어.
Jarju.
Ah.
자, 아,
Uh-huh.
Ba.
어, 삼십육 점 오 도.
Ah, Nibits.
아주 적당한 온도구나. 어, 좋아요. 환자를 진단할 수 있나요? 아직 진단하기 너무 힘드네요. 근데 뭔가 내가 보기에는 발한과 오한병?
Minweb.
아니야, 이건 아니야.
Kiarba Uchima Tisaweb.
환자의 면봉으로 표본. 아니, 아니, 아니. 일해야지, 일해야지.
Huh.
슬퍼하는 것도 맞지만 일을 하는 것도 맞지. 이틀 걸렸어요. 아, 정말요?
Done.
Ah.
Lonya. V Flamo.
수술을 한 명밖에 성공하지 못해서 제가 보기에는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네요.
E.
자, 환자 표본 분석하기. 폴스 프랭크의 표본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arabin Dumbila. Sarabin Dumbila.
치료해야 되니까요.
Huh?
환자가 이제 떠난다는 걸 알려주네요. 제가 이제 한 명씩 잡아야 되나 봐요.
Sissy.
자, 실사고와 실사고 표본 분석 기록고요. 자, 자, 우리 환자의 표본을 기록하도록 하겠어. 좋아요. 그럼 표본까지 분석했으니까 정확한 병을 알 수 있겠죠? 어, 아, 둘 중 하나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귀를 검사해보자.
Uh. Uh.
이거를 검사했을 때 확실히 알 수도 있으니까.
Basho.
어, 너는 조명이 통과되는구나.
Huh? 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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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sha.
아주 귀를 관리를 잘했어. 개인 병원은 차려지지 않습니다.
<laughs> Gort.
아, 뭐지?
Oh.
열 나는 거 보니까 바람, 바람, 오한병, 아,
Ooh.
Winox Puish Varsba.
뭐지? 넌 뭘까?
Mm. Yumba. Yumba Kazoo.
아, 씨, 아, 적당, 아, 씨. 뭘 것 같아요?
Uh.
여러분, 하나, 아무거나 하나 찍어주세요. 뭘 것 같아요? 라마독감 같다고? 오케이.
Uh.
넌 라마독감이야.
Rene.
Yibao.
한번 치료해보도록 하지.
Fredoy Yib.
Biba Squadzo. Benhe. Zamon.
어, 제발. 아, 효과 없는 치료네요. 안타깝네요. <clears throat> 뭔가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한 명이라도 더 치료하고 싶은 이 아름다운 의사의 마음이었네요. <clears throat> 크흠. 뻘쭘. 아, 마, 말풍선에 발사진 나오고 약그림이 나왔었어요. 그런가요? 그런 걸 좀 캐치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집을 비운 사이 가정부가 다녀왔다고 하네요.
Obero.
아주 우렁각시구만. 집이 하나도 깨끗해지지 않은 것 같기도 하지만.
Oh, oh,
어, 소송 조심해야 돼요. 우리 애기 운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우빈이, 우빈이. 자, 아빠가 또 이 일 후에 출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습니다.
Lucy. Niminu.
성취도 올리게 하시고, 아빠, 아빠, 아빠 실사고, 아빠 실사고,
Seneca.
Dornacla. Ah, Yibs.
밥 먹고, 샤워하고, 아니다, 거품 목욕을 하자, 오랜만에.
Brenabel.
거품 목욕을 하고 자는 거야.
Sinners. Joy Sinners. Ugh.
우리 보검이도 아주 보람찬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우리 엄마도 자고 있고요.
Mosa! Sibara Dwisa Flib!
너도 자. 보검이는, 보검이 밥 먹고 자. 보검이 밥 먹고, 왜 창피해? 사자. 그리고 너는 애기 밥 좀 줘라. 애기 밥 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자. 좋아. 오늘도 하루가 끝났어요. 냉장고 밑에 물 뭐예요? 냉장고가 고장났을 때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이따 치워야 돼요. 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는 소송이 있어도 대부분 병원 전담 법무사가 처리한대요. 좀 큰 병원은 그렇게 하겠죠?
Oh, oh, Revuda.
음.
Oh.
자, 엄마가 일어났습니다. 자, 좋은 아침. 아씨, 엄마 또 애기 한번 가져볼까? 아빠 안 씻고 잔 것 같은데? 여보, 그날이야. 어. 아, 야, 여덟 명이 최고 인원이라고, 아까 최대 인원이 여덟 명이라고 했는데, 진짜네요. 여덟 명이 최대 인원이네요. 네, 어쩔 수가 없네요. 딸을 못 봐요.
Utzel. Ugh.
강제로 못 보내요.
Yami.
하, 애들아 좀 나가 살, 나가 살진 않을 거니?
Nerzo Tiba!
음,
Zoe. Shuna.
슬프네요.
슬프네요.
Amu. Chalet.
한 명을 결혼시켜서 내보내라고? 그러면은 오늘 하루가 그거거든요. 오늘 아빠가 휴가예요. 오늘 현우와 보검이를 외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밥 먹어, 니네.
Ah, Mebu Pavanor.
빨리 니네 껴입고 나이트 가자. 니네 빨리 나이트 가자. 얘들아, 나이트 가자.
Anji.
나이트 가자, 얘들아.
Wisp. Kumiao. Sharp Lazzle.
나이트 가서 다 때려잡는 거야.
Bull.
네. 밥 다 먹고 나이트 가자.
Wow. Flash.
종대, 너도 갈래? 함께 가자.
Shimre Ringlar Yitaba. Yana Barsip.
여자를 때려잡자.
Tini.
Utsol.
티비 고장났어.
Grants. Way up
아, 티비 교체 천 얼마야.
Or Yuma.
하지만 저희는 부자이기 때문에
Merkid Quino. Uh-huh. Yaba.
오늘 여자를 꼬시는 거야.
Yoya. Ah, been Parfase Schwoz.
호박 나이트요?
Parfase Hole.
좋아.
No.
가기 전 운동하는 너의 모습 아름다워. 자, 용변 들렸다 갈게요. 또 고장났어. 아.
Brinka Shalbo. Obani. Jessene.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클럽, 방울뱀 주스 바. 여기에 우리 쿠케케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어서오세요. 팬클럽 가입. 여기구나. 죄송합니다. 나이트클럽 블루벨벳. 여기에서 뭐야, 지막이 왜 아파? 혜진이 왜 이래? 니네 몸 왜 이러냐? 맥플라이 자스민 누구니 넌? 우리 보검이 함께 가도록 할게요. 손녀 보는 게 더 빠르겠다. 그거 인정. 자, 가자. 여자를 꼬시는 거야. 오늘 하루는 올인하겠습니다. 저 혜진이랑 다영이 결혼한 것도 하루 만에 결혼했거든요. 자, 여자, 이쁜 여자부터 찾아야 되는데. 이쁜 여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쁜 여자가 좋은데.
Yiftama.
이, 이쁜 여자가, 이쁜 여자. 아. 썸머 없나? 썸머? 썸머가 이쁜데. 이, 이쁜 여자가. 물이 별, 물이 별로다. 물이 좀 별론데? 이거 노래가 딱 봐도 약간 저작권 노래 같은데? 아, 이러면 유튜브에 못 올리는데? 이동하자. 음, 헬스장에 가자. 음. 헬스장에 가는 거. 아! 공원, 공원. 공원에 가는 거야. 자, 공원에 가자.
나도 처음에 심즈 사에 나이트가 있길래 어, 나이트? 심, 심즈 사 나이트 클럽? 하고 딱 들어갔는데 음, 술집이더라고요, 그냥. 역시 기대하면 안 됐어. 심즈 쓰리의 나이트클럽이 더 잘 돼 있죠.
Basamu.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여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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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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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 이, 어, 이 여자 귀여운데? 어, 이, 이 여자 귀여운데? 어, 어, 지나가세요. 죄송합니다. 아, 이 언니는 몸매가 좋은데 너무 어, 세? 어, 엘사? 야, 직원이잖아. 내 직원이었잖아, 저 여자. 음, 엘사도 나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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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약간 여자 조정치 느낌? 음, 여자 조정치 느낌? 그래야. 그래, 이, 이 여자가 제일 괜찮다. 이 여자가 제일 괜찮네. 이 여자가 제일 괜찮아. 아, 안녕하세요.
Ah. Onto left.
반갑습니다.
Shunkin Blopsa.
엘사님 안녕하세요.
Fremic Shanishi.
자, 이거부터 물어봐야 되겠죠?
Barl Payfamion.
로맨스. 싱글인지 묻기.
Uh?
Imfalinus Wabarani Bayou.
난 하트 반지가 싫다고! 당신 하트 반지 입었다면 말 걸지 마.
Squirmish.
Smambina?
네? 사악함 특성이 있네요.
Sharib.
아, 부부래요.
Flohane.
죄송합니다. 유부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 남자? 굉장히 상남자군. 아, 여자가 없어. 어, 야, 이 여자 괜찮은데? 어, 야, 이뻐, 이뻐.
Huh. Mel Shop.
이 여자, 쇼컷, 쇼컷이 어울리는 여자, 이사벨. 어, 이 여자 괜찮은데?
Oh.
야, 당장 일로 와. 어, 야, 이 여자 되게, 되게 좋아. 느낌 있어? 아니, 빨리 인사하러 가라고.
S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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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그래. 이 여자 여기 있잖아. 친밀한 소개. 남편 있으면, 개, 대, 어, 야, 이쁘다.
<laughs> Yanabi.
아, 안녕하세요, 이사벨 씨?
Filpa.
혹시 싱글이세요?
Shursanitva. <laughs> Defunitwe?
혹시 애인 있으신가요?
Kabuni.
헉!
Arvini.
각 잡혔어.
Sharp Kumiao.
외모를 씻어야지.
Vinosa Batanabe?
어, 쇼컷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너무 이쁘십니다.
Sarbs.
어. 또, 또 칭찬하는 거야.
Gorsoy. Nimini Reba.
당신의 눈은 호수 같아요.
Vinosa Batanabe?
너무 이쁘세요.
Chop.
잠깐만요. 어, 어,
Clevite Bors.
어, 진심 어린 칭찬하기. 어, 정말 이쁘시네요.
<laughs> Shabini.
너무 이쁘십니다.
Woomfik Shiver.
몸매도 허리 몇이에요?
Supta.
아, <laughs> 힙은 몇이니?
Hey.
어, 어머님이 누구시니?
Nabakuzik?
어.
Oh, Quink.
Shanib Shrafa.
<laughs>
Babos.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하기.
Arsafe Evil Puem. Norbs. Charfin.
깊은 대화 나누기.
Quar.
Uh-huh.
Vopasa
어머니 누구니?
Grenif Padounce.
Ah.
Piar Kajol.
관심사 토론하기.
Yefka Boomzoy. Systum.
큰일 났다.
Shalva.
다봉이가 깼습니다.
Shalva Corbif.
자, 그 다음에 외모를 또 칭찬하도록 하겠습니다.
Vinia
Piguna.
Klana.
Oh, Pimpini.
Lerna.
다봉이가 깼습니다.
Bifala Narble. Binvet.
하루에 대해 묻기. 다봉이 안녕?
Baribi. Dumse Bruhana.
Sambo Yelp.
알아가기. 알아가기 합시다. 성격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 뭔가 약간 쇼컷이라 그런지 쿨해 보여요.
Oh, Vadish.
성격이 되게 쿨해 보이네요.
<laughs>
자, 로맨스를 조금씩 올려주면서 같이 할게요.
Funatwe.
외모 칭찬하고.
Kabuni.
어, 천재 특성을 가진 여자예요. 아주 좋습니다.
Oh, Zombo.
로맨스. 은근슬쩍 희롱을 한번 해볼까요?
Quinofa.
이게 먹히면은 다른 게 되는 거거든요.
Floopy.
Come on.
Oh, and Fora.
작업용 멘트도 하고요. 아주, 아주 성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깎인 적이 전혀 없죠?
Kalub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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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준다, 받아준다. 어, 받아줬다, 받아줬다, 받아줬다. 넌 걸려들었어, 넌 걸려들었어. 너는 걸려들어버렸어. 너는 빠져버렸어. 너는 이리 왔어. 좋았어. 손등에 뽀뽀했어.
Noah.
섹시한 포즈 잡았어. 어? 장미 내밀고 난리 났어. 아주 그냥. 외모 또 칭찬하고 뽀뽀 거절 안 했어. 그렇다는 것은 내가 바로 뽀뽀 때려도 거절하지 않겠다는 뜻이지.
Beffa.
어, 또 유혹해버렸어. 장미 줘버렸어.
Kel.
좋아했어. 향기 맡았어. 몸 베베 꼬고 난리 났어. 아주 좋아.
Oh, Vadish.
또 외모 칭찬을 좋아했어. 음, 첫 키스 성공해버렸어. 아주 그냥 빠빵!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좋아. 야, 사귀자.
Uh-huh.
자, 그러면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Swobif.
자, 첫날에 여자친구. 나랑 사귈래?
Uh, Froosh.
어, 야. 어, 좋아. 어, 됐다, 됐다. 어, 차는 줄 알았네, 처음에. 어, 처음에 차는 줄 알았어. 어, 깜짝이야. 애정 표현하고.
Oh, Honey.
자, 결혼을 하려면 여러분 친밀함도 올려야 됩니다. 친밀함도 같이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친밀함도 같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Oh, Zombo.
어, 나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약간 쿨해 보이는 스타일. 귓속말을 하고 키스도 날려주고. 자, 로, 친밀함을 좀 많이 올릴게요.
Arbovinia Quar. Jabba?
왜 이렇게 키-, 키스 키스 키스가 밖에
Lissarak.
Klana.
없어?
Oh, Wavine.
자, 껴안고 로맨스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erna. Sambo Yums.
예술에 대해 말하기.
Oh.
아우, 너무 좋아하죠?
Pimboy.
됐어요. 깊은 대화도 날려주고요.
Shalib.
아, 좋아요. 포옹도 하고요.
Schwab?
볼 쓰담쓰담 해주고요.
Oh, Krishy.
여자, 여, 여, 여자끼리라고 생각하실까봐
Orchid Quinoa.
Loopy.
얼굴을
Scumodge.
Oh, and Fora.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장근석 느낌이죠? 느끼한 거.
Oh, Bombo de Mebs.
아, 볼 쓰담쓰담.
Mm. Mm.
자, 가십도 말하고.
Noi. Noi. Fras Bobsel?
로맨스를 많이 올려야 돼요. 아, 아니, 친밀함을 많이 올려야 돼요.
Chichi Hish Pipsolagoosh.
다영이가 생일 파티네. 생일 파티 안 해주면 슬퍼할 텐데.
Danape!
자, 껴안기.
Arbovinia Quar. Jabba?
Piguna.
Klana.
극적인 이야기 말하기.
Oh, Pimpini.
Plurna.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깊은 대화 나누기.
Merkid Quinofa. Yips?
Ah, Floopy.
자,
Scumodge.
Oh, and Fora.
감탄 표현하기.
Bunu. Defunatwe.
친밀함이 오르고 있죠.
Wink. Mabu.
Uh, oh.
Shabi. Leaves. Fanil.
제 목표는 첫 만남의 결혼입니다.
Fluriat Elba Sherza. Barp. Weebstana. Arbovinia Quar. Jabba?
Lissarak.
자,
Franjwaga Lastubo.
Oh, Zagu Warp. Uh-huh.
Galmo Schlurfy. Gaben.
깊은 대화를
Chinoy.
Vulitz Wanj.
나눕시다.
Siska. Golarga.
Ah.
Batanaba and Gish Double Yule.
Ah.
Bado.
좋아요.
Quohaven.
Ah, no.
아주 잘 오르고 있습니다.
Mimlet Zabricia. Huh?
Floopy. Oh, and four.
Charfin. Yivka Bumzoy.
아주 좋아요.
Kipoi Banahishinops.
아주 좋습니다.
Shelba. Sh Arbovinia Quar.
친밀함을
Jabba?
Lissarak.
많이 채우도록 할게요.
Sambo Yelps?
Ah. Oh. Ha.
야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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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어, 굶어, 굶어. 여자가 앞에 있는데, 어? 지금, 어? 비밀 공유하고, 어?
Mimlet Zabricia. Huh?
둘만의 농담하고, 비밀
Floopy.
Pendo.
공유하고, 어?
Snursh Walla Pepso.
깊은 대화 또 나누고, 어? 지금 여자가 앞에 있는데 밥을 굶어야지.
Gorsoy. Nima Briva.
어?
Wibasilk Upzaloy.
Dorna?
Merkid Quinofa.
자,
Yips?
Piguna.
좀 친, 로, 친밀함이 잘 안 오르는 것 같네?
Defunatwe? Gabish Braship Sawars Quina.
왜 놀러 나가는 건 안 돼, 안 돼. 이 자리에서 다 해결해야 돼.
Shabibla. Farm Jessene, huh? But
이 자리에서,
Oh, Batori
Dula Wool Preserve.
이 자리에서
Skiba.
Huh?
모든 걸 끝낸다.
Supta. Zelgala. Benchui.
You're big.
Fanoy.
Argo so.
로맨스가 나, 친밀함이 낮으면은 결혼을 신청해도 안
Belarga Zakuti.
Smendino.
받아주거든요.
Zagutwe of Lorna.
진심 어린
Oh, Zagu
Buna.
칭찬.
Warba.
Wibbits.
<laughs>
진심 어린 칭찬.
Samzo. Gablink.
Hey. Dag dag.
Buna.
기분 좋은 하루.
Wibbits.
<laughs> Uh-huh.
Uh, Supta.
이때쯤에 키스, 어, 자고 가라.
Ulak.
아, 아니, 아니, 아니.
Kapuna.
Noi.
너무 빨라, 너무 빨라.
Noi. Fras Bobsel. Chichi. Hish Pipsa. Arbovinia Quar. Jabba?
Floopy.
Ooh.
단, 어, 어, 아니, 아니, 단짝, 단짝. 어, 미쳐, 미쳐. 단짝 친구가 되면 안 되지. 단짝 친구 되면 안 되지. 단짝 친구 되면 안 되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Ah.
자, 이제 로맨스 좀 올릴게요.
<laughs> Wibisuk Upzaloy.
자, 로맨스 마사지 해주기.
Yub yub.
Bro, loose.
볼에 키스하기.
Ooh, Naborf Yanisar?
찰칵!
Anji.
Anji.
애정 표현하기.
Oh, Balingo.
Una Burr.
<laughs> Way Polachub Tabona.
잘 나왔는걸, 자기야? 그리고 자, 키스도 좀 날려주고.
Panabubla?
Garsha.
유혹적으로 속삭이기.
<sighs>
어두워지고 있어요.
Damush.
우리 보검이는 이 와중에 잊혀졌어요.
Mwah.
Fleurs
Oh,
좋습니다.
Yum.
Zombo.
외모 칭찬하기.
Mmm. Mm.
어머머머머머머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밖으로 당겼어야 되는데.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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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Uh, oh.
자, 포옹하고. 어머머머머머머머, 미쳤나봐, 미쳤나봐.
Mm.
열정적인 거 한번
Bibdin
Free.
해주고.
<laughs>
Oh, Wanuba.
Whitney.
자, 장미 내밀기.
Flarp.
어머머머, 좀 떨어지고, 떨, 떨어지고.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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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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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아주 거의 다 꽉 찼죠?
Fabanya Moogs? Huh?
거의 다 꽉 찼습니다.
Uba. Oh.
Ish.
Oh, Bemboy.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Shun Yarba Cheps.
Kel.
이제 결혼할 수 있습니다.
Oh.
Oh.
Whiz.
<laughs> Oh.
Lino?
이제 로맨스 조금만 올리면 되거든요.
Whiz.
로맨스 조금만 올리면,
Mm.
<laughs> Baroche.
로맨스 조금만 올리면 된다.
Yumbit Mimlet Sabricia.
Oh, Barb.
로맨스 조, 아니, 로맨스래.
Piguna.
Ah, uh, maybe
Wadish.
친밀함, 친밀함.
Tinch Glafi, Beyonk, Kachul, Befanga, Belba Shurza, Barbu, Weebstana, Hit, Arbovinia Quar, Jabba,
친밀함, 친밀함. 오늘 끝내겠어.
Floopy. Oh, Sabana.
Sakab,
Merkin Quinofa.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청혼하기.
Piguna.
끝났어, 너.
Skama, Arbovinia Quar,
여자 끝났어.
Oh.
Ruskin Zetahoy.
자기야, 결혼해줘.
Yeah.
오늘 처음 만났지만 당신의 모든 게 좋아.
Neva, yeah.
제발 나랑 분가하자.
Uh?
아하! 좋습니다. 성공했죠?
Uh, <laughs> Tib Tib.
아, 저번에 제가 어느 정도 적당히 채우고 청혼했다가 차였다가 자살을 했거든요, 얘가.
Oh, Flag Alpha Wisdom.
자살이 아니라 그 창피해서 죽었어요.
Okay, Sana. Wamba.
자, 결혼하자.
Brisham. <laughs> Oh, Slangy.
즉시 결혼하기.
Oh. <laughs>
Dorna,
야, 더 할 게 뭐 있어.
Oh, Zorb. Easy.
여기서 해.
Tribnum.
Hmm, Fenka,
Amukishina.
결혼해.
Lurvanu Mishoiba. Oh,
Ibane, Aruvena.
아주 좋아. 함께 사는 가족 구성원을 변경하려면 확인을 클릭하여 가족 나누기와 합치기로 가세요. 오케이. 좋아요. 창피해도 죽어요. 제가 국주가 있는데 코미디언으로 만들려던 국주가 있는데, 예. 국주가 죽었어요. 어, 야, 현우 데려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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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현우랑 같이 살고 싶은 사람. 뭐? 보검이가 같이 살고 싶다고? 녀석. 같이 살려면 형이랑, 형이랑 아주 친한 형제구나? 그래, 같이 살려면 나가서. 그래. 아니야, 너 돈 버는 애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라고? 종대가 같이 살고 싶다고? 그러렴. 거기 가서 편히 살렴. 아, 너무 미안하다, 근데. 그래, 그래. 신혼이니까. 어, 현재 이 가족은 집이 없습니다. 이들을 지금 입주시킬까요? 지금 입주하기. 니네 살 곳이 없니? 여, 여기서 살아. 어, 입주.